자, 이번에는 이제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 세포 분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포 분열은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로 나누게 되어지고, 이 나누어지는 이유가 말 그대로 체, 몸체자를 써서 온몸에서 일어나는 세포 분열, 감수 분열을 다른 말로는 생식세포 분열이라는 말을 쓰는데, 생식세포 분열 이라는 말은 생식기관에서 일어나는 세포 분열이다 라고 보시면 되어져요. 여기서 큰 특징은 시작과 끝만 본다라면 처음에는 이엔에서 출발해서 이엔으로 끝나지는 거고, 여기서는 어떻게 해? 이엔이 엔으로 바뀌는 마흔여섯 개가, 여기서 이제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 이엔이 사람의 몸이, 몸이 마흔여섯 개라면 여기서도 이엔은 마흔여섯 개가 하나 더 있는 거죠. 이엔은 마흔여섯으로 이렇게 유전자 구성은 동일하고 개수만 두 개로 늘어난다라는, 두 배로 늘어난다라는 거고, 생식세포 분열 같은 경우는 이엔은 마흔여섯에서 어떻게 되냐면 결론을 가면 N은 스물세 개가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유를 보시게 되면 분열을 한 번밖에 안 했잖아. 분열 한 번 했으니까 두 개가 된 거고, 한 번 여기서 한 번 분열했고 또, 또 여기서 또 분열, 여기서 이제 제일 분열, 여기가 제이 분열이 되어지는 부분인데 일 분열과 이 분열을 통해서 총 네 개가 만들, 네 배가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을 잘 체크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잘 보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야. 복제를 했어. 원래 있었던 아이가 복제를 해서 이 모양으로 갖춘 것까지는, 여기까지는 체세포 분열이나 감수분열이나 동일한 모습을 띠게 돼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분열 직전에, 분열 직전의 모습을 보게 되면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 여기서는 상동염색체, 여기 상동염색체, 상동, 어허, 상동염색체, 상동염색체. 여기서 상동염색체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보이십니까? 다시 말하면 부계 쪽과 모계 쪽, 부계 쪽과 모계 쪽이 되어져 있으면 복제를 해요. 복제를, 복제를 해서 여기서 복 하고 또 여기서 또 이렇게 되어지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배열을 나누게 되어지냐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자, 한 번만 다시 그려본다라면 이렇게 되어져 있고, 이 구조라면 이게 어떻게 바뀌느냐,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 모습을 보셔야 돼요. 요게 지금 위에 게 체세포 분열, 아래 게 감수 분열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되는 거냐면 보세요. 요걸 다시 지웁니다. 이렇게 지웠어. 그래서 바, 여기가 지금 동원체가 있는 부위가 되어지는 거고, 그러면 방추사가 딱 나타나서 이렇게 거리를 잡고 나면 이쪽에 하나가 일로 끌려가고 이쪽으로 또 끌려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이쪽으로 끌려가고 이쪽으로 끌려가서 여기 있는 동원체가 얘를 이렇게 끌고 오죠. 그러면 결국에는 원래 구성이, 원래는 아까 봤던 것처럼 이 구조였으니까 이 구조였으니까 어때? 모양이 그대로, 모양이 그대로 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선 다르게 방추사가 여기에 탁 걸리면서 어떤 식으로 이게 끌려, 이게 끌려가고 또 이게 끌려가는 거지. 이 동원체에 의해서 이렇게. 그래서 요 모양을 띠게 되어진다는 거. 그래서 위와, 위 모습과 아래 모습이 조금 다릅니다. 근데 아까 뭐라고 했었더라? 아까 뭐라 했냐면 동원체가 있으면 동원체에 연결된, 동원체에 연결된 염색체를 뭐라 했더라? 그쵸? 염색 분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동원체, 동원체, 동원체 다 있잖아요. 어, 여긴 동원체 아직도 있는 겁니다. 동원체가 있는 거고, 여기서 동원체가 여기서 보게 되면 가운데 배열에서 염색 분체가 후기 동안에 분리되는 거야. 동원체에 연결된 염색 분체가 분리가 되어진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여기서 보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이름이 조금 또 달라져요. 아까 이 모양과 이 모양이 조금 다르잖아. 염색 분체이긴 한데 이렇게 된 모습, 이렇게 되어진 모습을 우리는 뭐라 하느냐면 이가 염색체라는 말을 씁니다. 이가 염색체는 언제? 감수 일 분열. 요 라인에서 나타나는 모습이 이가 염색체. 그래서 부개면 부개, 모개면 모개로만 나눠서 다시 말하면 상동 염색체. 아까 어 상동 염색체가 뭐라고 했었더라? 여기 아, 잘 모르시면 앞에 거 다시 가셔서 보셔야 됩니다. 상동 염색체라는 것은 상태가 동일한 염색체. 다시 말하면 부개랑 부개랑 모개랑 같이 되어져 있는 거. 그래서 아까 했던 이렇게 부개랑 모개가 같이 되어져 있는 게 어떻게 된 거야? 부개면 부개, 모개면 모개를 아예 나뉘었잖아. 그래서 상동 염색체가 분리가 되었다라는 거. 하지만 염색 분체는 서로 붙어 있답니다. 붙어 있잖아. 동원체가 있으니까 염색 분체가 아직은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감수 이 분열이 여기에서 감수 이 분열 이 시기에서 이제 염색 분체가 분리가 되어진다라는 거. 그래서 요 생식세포 분열, 체세포 분열은 앞에 나와 있는 용어들만 잘 정리해준다라면 잘 이 라인을 잘 보셔야 돼요. 이 라인을 잘 봐서 누가 분열하느냐, 여기선 상동 염색체 분리, 염색 분체 분리가 되어진다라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자.